지난화 11,000 로벅스와 200억가량의 펫을 걸고 대결을 한 마자와 니아.
바로 구독자분들에게 다크메탈 헬리씨 30마리 기부하고
이긴 사람한테 11,000 로벅스 충전해주기!
11,000 로벅스면 얼마지?
한 13만원 정도 할걸? 돌림판을 돌리면 나오는 랜덤 펫으로 레이스를 진행했는데
하나, 둘, 셋.
과연!
과연! 예상과 달리 엄청난 접전을 벌인다. 선생님, 느리시네요.
네? 아니요, 아니요, 저 빠른데요.
난 여기 열었는데요?
나도 열었는데, 나도 열었는데.
어머머머머머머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<laughs>
<laughs> 빨리 가야 돼.
내가 먼저 탔지, 내가 먼저 탔지롱. <laughs>
과연 랜덤 펫 레이스의 승자는?
아닌데 동시에 타셨거든.
에. 아, 여기부터는 이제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깐데.
아무것도 못하죠? 잘 안 부셔지죠? 하루 종일 때리죠? <laughs>
아, 재수없어.
나는 다 한 방이죠?
아, 나 너무 느려. <laughs>
5, 4, 3, 2, 1, 땡! 멈춰!
네. 아니, 나 다이아 없어가지고 맵을 못 들어.
뭐? 다이아가 없다고?
<laughs> 너 다이아 몇 갠데?
35만 있지?
아, 나 너무 무지성 업그레이드 했다.
딴 것도 막 올렸구나.
나 4천밖에 없어. <laughs>
<laughs>
빨리 돌리자.
자, 가자. 하나, 둘, 셋. 돌려라 돌려. 돌림판. 왜 안 해?
하나, 둘, 셋.
왜 안 해?
<laughs> 돌려, 돌려, 돌림판!
돌림판.
예!
딴따단. 난 헬리씨의 이 맛을 못 잊을 것 같아. 헬리씨 나와라.
아니, 나는 그래도 마저 똥 나왔으면 좋겠어.
<laughs> 인성 뭐야 이거 씨. 자, 멈춘다. 하나, 둘, 셋.
과연!
과연.
딱. <gasps> 실화인가?
너 뭐야?
나 똥 나왔네. <laughs> 어? 야! 아니, 근데 난 진짜 많은 거 안 바래.
빠밤 빠밤.
나 진짜 그냥 마저 똥 한 번만 <laughs> 나왔으면 좋겠어.
<laughs> 그 썩어 빠진 마인드가 나에게 좋은 펫을 나오게 한다 이거야. 자, 이제 깝시다.
아, 진짜 내가 뭐, 아!
3, 2, 1, 멈춰.
멈춰. 아! <laughs>
또 뭐 나왔어?
나 똥 나왔네. 과연!
과연.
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래?
아, 너무 재밌다. 이 펫시뮬레이터가 엄청 재밌는 게임이네.
재미없어.
몰랐네? 몰랐어.
재미없다고.
내가 여태까지 이걸 몰랐네.
저는 그냥 마자가 똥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
내가 똥냥이 똥멍이가 나왔어. <laughs>
<laughs> 똥 나왔어?
어.
와!
<laughs> 야, 다시 또 만났네.
<laughs>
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접점이냐?
그러게. 일단 돌려.
자, 하나, 둘, 셋. 돌려라, 돌려, 돌림판.
돌려, 돌려, 돌림판!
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해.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 약한 펫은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B 이상 펫이 나오면 뭔가 할 수가 있어.
응.
진짜.
그럼 9롤스 이상?
9롤스 이상만이 뭘 할 수 있고 엔젤로스도 진짜 아무것도 못해.
오케이.
자, 하나, 둘, 셋, 멈춰!
멈춰! <gasps>
너 뭐야?
뭐 나왔어?
너 뭔데?
동시에 말하자.
하나, 둘, 셋.
산타!
구롤스. 아, 개망해버렸구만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시작!
시작!
오, 그래도 괜찮아.
시작, 시작, 시작.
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. 무슨 노래야, 씨. 어? 기분 나쁘다, 나. <laughs> 어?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, 이씨. 아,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 <laughs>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5, 4, 3, 2, 1.
안 돼!
멈춰!
멈췄어.
움직이고 있는데 거짓말해, 왜?
어?
<laughs> 움직이고 있는데 거짓말해.
<laughs> 보고 있네.
나 왔어. 너 지금 흩어진 코인 먹은 거잖아, 야. 너 씨. 멈춰 딱. 어? 야, 뭐 멈추라고. <laughs> 너 어디가? 너 지금 흩어진 코인 먹는 거잖아.
이요.
야, 너 사기를 쳐? 멈춰, 너.
다 먹었어.
<laughs> 야, 이씨.
<laughs>
야, 야, 이런 게 있어.
여기.
야, 여기서 빨리 돌려. 빨리 바로 돌려.
네.
하나, <laughs> 둘, 셋. 돌려라, 돌려.
돌림판!
돌림판. 야, 너 양아치 짓 하지 마, 이제.
보고 있을 줄은 몰랐네.
<laughs> 바로 뒤에 있었어, 이씨.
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멈추는 거야.
네.
하나, 둘, 셋.
멈춰!
와우!
뭐야 너?
저 헬리씨인데요?
예?
저 헬리씨 나왔는데요?
산타인데 좋은 게 아니네?
저 헬리씨 나왔는데요. 저 헬리씨 나왔는데요.
<laughs> 저 점프하면서 가는 거 봐, 씨.
<laughs> 스팀펑크 상자로 가야지.
아, 이거 잘못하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다, 이거.
<laughs> 이르르르! 가시죠.
갑시다. 3, 2, 1, 시작!
네. Let's go. Go go! 뭐야 이거? 뭐야 이거! 스팀펑크 상자를 뚫어야 되는데 스팀펑크를 뚫었어!
왜? 바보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아, 여기 좋은 상자 없어. 안 나와. 제니 안 돼.
제니 안 돼?
어.
제니 안 돼?
<laughs>
<laughs> 제니 안 되면 제나한테 부탁해봐. <laughs> 항항항항.
지금 얼마 있어?
얼마 있게?
몰라.
<laughs> 나 41억.
41억?
응.
아, 진짜 엄청 많네?
250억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몰라?
맞아. 2.5B잖아.
어, 그런가 봐.
그러면은 이거 이번에 안 되겠는데?
A few moments later.
30억?
어, 야, 멈춰, 멈춰, 멈춰!
벌써? 이거 한 번 보실 때 30억씩 버는데 두 번밖에 못 보셨어.
두 번밖에 못 보셨어?
응.
아, 진짜?
응.
빨리 돌림판 돌릴까?
개오래 걸릴 듯?
그래, 그럼 빨리 돌림판 돌리자.
뭐야 얘 왜 이래. <laughs>
<laughs> 하나, 둘, 셋. 돌려라, 돌려, 돌림판.
돌림판!
빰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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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헬리씨 나오고 계세요. 빰빠밤, 빰빠밤. 바꾸면서 헬리씨 아우로톨.
<laughs>
<laughs> 나오게 해주세요.
아니 헬리씨도 오래 걸릴.
하나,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멈춰!
멈춰.
고! 뭐 나왔어?
너 뭐 나왔는데?
나 데몬. 너 똥니니?
<laughs>
<laughs> 어, 뭐야, 나 열었잖아! 와! <laughs> 아! 와, 나 잘 알고 있었구나.
아, <laughs> 25억이야.
너 알고 있었지? 너 알고 있었지?
당연히 알고 있었지.
<laughs>
아씨, 근데 똥이 나왔어. 아.
아, 어찌야. 말투가 이상했어.
아니, 나는 너가 저게 250억이라는 거야.
어.
아니, 내가 맨 처음에 딱 물어봤는데 40억 있대.
어.
그래서 어? 끝났는데 왜 안 끝내지? 이러고 있었어.
어. 어.
근데 너가 아, 250억 언제 모아? 막 이랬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?
어.
이거다.
<laughs>
<laughs> 이것만 버티면 된다, 몇 번만. 아, 그러고 있었는데
아, 그냥 혹시나 해서 열었는데 됐네?
아깝다. 1B가 10억이야.
어?
자, 아무튼 이렇게 이번 마자 대 니아 콘텐츠 레이스의 첫 승자는 니아.
여기 폭죽 쏘아 올려줘.
싫어. 아래다가 불길로 편집할 거야.